네, 안녕하세요. 중학교 삼 학년 사회 이 노트필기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사 단원 시장경제와 가격 세 번째 중단원인데요. 우리 지난번 중단원에서 시장 가격이 균형 지점에서 만들어짐을 우리 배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초과 수요나 공급이 발생할 때는 자동으로 균형 지점을 찾아서 이렇게 이동하는 것이 시장의 기능이다. 그렇게 배웠는데요. 오늘 수업에서는 이 수요와 공급 자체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발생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수요와 공급의 변동 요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들이 수요와 공급의 변화에 영향을 주는지 총 수요 변동 요인 여섯 가지와 그 다음에 공급 변동 요인 다섯 가지를 각각 살펴보고 그에 따라서 수요가 증, 어, 변화할 때 어떤 식으로 이 그래프가 변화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요 변동 요인부터 보겠습니다. 어, 수요 변동 요인 첫 번째는 바로 소득입니다. 소득의 변화에 따라서 한 달에 내가 벌어들이는 월급이 많아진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많아지니까 수요도 증가하겠죠. 자, 간단한 얘기입니다. 만약에 반대의 경우라면 또 반대로 이렇게 떨어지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기호인데요. 기호는 어떤 유행 같은 것 때문에 특정 재화나 서비스에 대한 선호도의 증가를 이, 이야기합니다. 어떤 물건이 유행일 때 그것을 내가 사고 싶어하는 원하는 마음이 커지겠죠. 좋아하는 마음이. 그럴 때 기호가 높아지면 유행 때문에 어떤 물건에 대한 수요가 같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유행이나 이런 것들이 수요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간단한 얘기였고요. 다음 세 번째는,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대체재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제, 대체재는 어떤 재화를 대체할 수 있는 것, 즉 대신할 수 있는 재화를 얘기합니다. 어, 시장에 갔는데 마트에서 돼지고기가 너무 비싸요. 그러면 대신에 소고기를 먹거나 하는 식으로 다른 걸로 대체를 하죠. 사이다가 비싸면 콜라를 사거나 이런 식으로 대체할 수 있는 걸 말하는데요. 어, 만약에 대체재의 가격이 높아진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대체재의 수요가 줄어들겠죠. 왜냐면 가격이 높아지면 수요는 줄어드는 수요 법칙에 따라서 그러면 본 재화의 수요는 높아지게 됩니다. 어, 지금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가시죠? 한번 다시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체재가 우리 고기 두 가지 중에 가장 많이 먹는 거 소고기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소고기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소고기의 수요가 줄어들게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소고기 대신에 우리가 돼지고기를 더 많이 먹게 될 겁니다. 그래서 돼지고기의 수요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때 기, 기준이 되는 재화는 돼지고기가 되는 거고요. 어, 이 돼지고기의 대체재가 소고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고기가 가격이 올라가면 오히려 어, 이 본 재화의 수요가 올라간다. 왜냐하면 이 사이에 대체재의 가, 어, 수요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한 단계씩 생각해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자, 여기에 반대의 경우도 이런 식으로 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올라가야겠죠?
자, 네 번째 수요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보완재라고 합니다. 보완재는 서로 같이 사용되는 것들을 말하는데요. 관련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사용되는 것 또는 관련이 있는 것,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어떤 걸 사면 같이 하는 거 있죠. 피자 먹으면 콜라 먹고, 스마트폰 사면 뭐 스마트폰 케이스 사고, 이런 식으로 서로 관련 있는 재화들이 보완재라고 합니다. 자, 요거는 어, 밑에 예를 먼저 볼게요. 스마트폰이 만약에 가격이 떨어졌어요. 그러면 스마트폰을 사람들이 많이 사겠죠. 어, 가격 떨어졌네 하면서, 왜? 수요 법칙이 그런 거니까 가격이 떨어지면 수요가 올라가죠. 근데 스마트폰에 대한 수요가 올라가면 따라서 같이 쓰는 폰 케이스에 대한 스마트폰 케이스 수요도 올라가겠죠. 이때 본 재화를 폰 케이스라고 본다면 보완재, 서로 같이 함께 많이 쓰는 스마트폰의 가격이 떨어짐에 따라서 본 재화의 수요가 올라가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본 재화의 수요가 이렇게. 왜냐하면 어, 보완재인 스마트폰의 가격이 떨어지면 스마트폰을 사람들이 더 많이 원하고 많이 사게 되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반대의 경우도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번째는 보완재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구나. 자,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미래 시장 가격에 대한 예상입니다. 예상. 다양한 전망들을 통해서 미래에 어떤 재화의 가격이 오를 거다 또는 내릴 거다라고 예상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년에 자동차 가격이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된대요. 정부가 세금을 더 많이 때려가지고 가격이 훨씬 더 올라갈 걸로 백 퍼센트 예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내년에 자동차 사면 똑같은 자동차를 비싸게 사니까 올해 많이 사겠죠? 자, 요런 겁니다. 그래서 내년에 또는 미래에, 미래에 어떤 재화의 가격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된다면 그 재화에 대한 수요는 증가하게 됩니다. 반대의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다섯 번째 미래 가격 예상이었고요. 여섯 번째는 간단한 내용입니다. 수요자의 수. 어떤 재화를 원하는 수요자가 사람 자체가 많아지면 그거에 대한 수요 자체도 증가하게 되겠죠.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노인들의 인구가 증가하면 노인들이 수요자가 되는 수요. 예를 들면 건강식품. 노인들이 건강식품을 많이 소비하니까 요거에 대한 수요도 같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자, 됐죠? 자, 요런 식으로 되는 게 수요자 수에 따라서 증가하는 거다. 그러면 수요 변동 요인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첫 번째 소득, 두 번째 어, 기호, 선호도라고 아까 얘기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미래의 가격을 얼만큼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가. 그리고 네 번째 수요자 수, 다섯 번째는 보완재와 대체재라고 했죠.
이 두 가지는 합쳐서 관련 있는, 본 재화와 관련 있는 재화다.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요인에 따라서 수요가 증가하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는데요. 곡선의 이동을 그래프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어, 수요가 증가한다면 이 초록 색깔 수요 곡선이 어떻게 증가할까? 자, 이거는 가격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배운 이 여섯 가지는 가격이라는 거 안 나와 있죠. 지금 대체재의 가격, 이거는 가격이 아니라 대체재가 변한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특정 재화의 가격의 변화에 따른 그런 게 아니라 이 본 재화와 관련이 있는 다른 것들을 통해서 수요가 증가하고 떨어졌죠. 그래서 이런 수요 자체의 변화는 곡선 자체의 변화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수요 곡선이 이렇게 있었다면 수요가 증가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이동하냐면 수요 곡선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되고요. 수요가 감소하는 요인이 발생하면 반대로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곡선이 이동하게 됩니다. 자, 요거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아이고. 자, 오른쪽은 뭐다? 수요가 증가한 거다. 왼쪽은 뭐다? 수요가 감소한 경우다. 이렇게. 자, 그래서 수요의 변동은요. 여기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요. 수요 자체의 변동은 잘 기억해 주세요. 곡선 자체가 이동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수요 곡선, 파란 색깔 있죠? 곡선의 이동으로 나타납니다. 자, 지금 보면 어, 원래 요 정도에 있던 가격에서 예를 들어서 천 원이라는 가격에서 거래되는 재화가 뭐 열 개 정도라고 칩시다. 그런데 수요가 변화하면 지금 곡선이 이렇게 이동했죠? 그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 같은 천 원이라는 가격에서 이제는 수요가 더 많아져서 열다섯 개를 산다는 얘기입니다. 가격이 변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수요 법칙과는 좀 다른 겁니다. 그리고 수요가 떨어졌다는 말은 천 원일 때 똑같은 재화를 다섯 개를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수요가 증가하고 떨어짐에 따라서 이 개수, 수요량이 변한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수요 변동은 이런 식으로 가격이 일치한다. 어, 기억해 주시고요. 한 가지 헷갈리는 거 혹시 헷갈릴까봐 여기까지만 보셔도 되는데 궁금한 사람은 지금부터 또 더 보세요. 만약에 그러면 수요 법칙에 따른 변화는 어떤 식으로 표시할까요? 그래프상에서. 그러니까 가격이 떨어져가지고 수요가 변하는 거 우리 지난번에 수요 법칙 있잖아요. 그건 어떤 식으로 우리 변화했죠? 그거는 이 곡선의 변화가 아니라 곡선상의 지점의 변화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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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있던 가격이 이런 식으로, 여기 있던 가격이 이런 식으로. 자, 요건 뭐냐면 수요의 변동이라고 표현하지 않고요. 우리가 수요량의 변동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거는 헷갈리니까 좀 헷갈리는 사람 나중에 봐도 되는데요. 자, 이 수요량의 변동은 그래서 수요 곡선 위에서 점이 이동하는 것으로 표현이 됩니다. 곡선상의 이동이다.
이 말이 바뀌었죠, 지금. 그래서 헷갈릴 거예요. 수요 법칙이 적용되는 수요량 변동은 수요 곡선상에서 이동됩니다. 이건 뭐냐면 가격에 따라서 가격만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수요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거는 곡선상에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왜냐면 여기서 가격이 떨어지면 수요가 증가하고, 가격이 떨어지면 증가하고, 가격이 올라가면 수요가 감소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자, 요거는 우리 옛날에 배운 내용인데 오늘 배운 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배운 건 수요 변동이라고 해서 수요 자체가 이렇게 변동할 때는 그래프가 변화한다. 요거를 잘 구분해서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어, 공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그러면 두 번째 공급의 변동 요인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똑같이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먼저 공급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 요인은요, 재료비의 상승, 이런 걸 통한 생산비입니다. 재료가 많이 비싸지면 그 제품도 비싸지고 결국은 어, 공급이 줄어들게 될 겁니다. 반대로 만약에 생산 비용이 줄어들면 재료비가 줄어들죠. 그러면은 여유가 생기니까 공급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자, 이것도 반대의 경우 이렇게 적어보고요. 두 번째는 기술 혁신입니다. 기업, 대기업들에서 연구소에 많이 투자하는 이유도 이건데요. 기술이 혁신적으로 아주 발전을 하면 똑같은 시간에 더 많은 제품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이 증가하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네. 기술의 발달로 똑같은 시간에 훨씬 더 많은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었다. 세 번째, 날씨입니다. 날씨는 특히 농산물에 영향이 큰데요. 이거는 농산물 특히 날씨가 좋으면 공급이 많아지겠죠. 하지만 반대로 날씨가 나쁘면 공급이 줄어들 겁니다. 자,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한번 적어볼까요? 여기다가 생산비, 여기다가 뭐 기술, 날씨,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 똑같이 여기 수요랑 비슷하게 미래 가격에 대한 예상입니다. 어떻게 공급이 미래 가격의 예상에 따라 달라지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미래 가격이, 아, 미래에 이 제품의 가격이 떨어질 걸로 예상돼. 그러면은 공급자들은 어떻게 할까요? 오히려 공급을 늘리게 됩니다. 왜 그러냐? 미래의 가격이 떨어진대요. 어, 그러면 미래에 똑같은 제품을 팔면 돈을 더 못 벌잖아요. 그죠? 수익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야, 가격이 떨어지기 전에 현재의 상대적으로 비싼 가격에 빨리빨리 재고를 처리하자. 그래서 현재는 공급이 증가하게 됩니다. 미래의 가격이 떨어지니까 현재 빨리 팔아버리려고 현재의 공급은 증가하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미래의 가격이 상승하게 된다. 그러면은 야, 좀 파는 거 좀 줄이자. 그리고 미래에 좀 놔뒀다가 더 비싸게 가격이 올라가면 팔면 되잖아. 그래서 현재는 공급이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반대의 경우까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잘 정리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 네 번째는, 네 번째 요인은 미래 가격.
자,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것도 간단한 건데 바로 공급자의 수입니다. 시장에 어떤 제품을 공급하는 공급자가 많아져요. 경쟁적으로. 그러면 공급량 자체, 공급은 증가하겠죠. 자, 반대는 요렇게. 자, 요거는 간단하게 공급 곡선의 변화만 나타내 볼게요. 공급은 증가하면 이 그래프상에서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똑같이 증가할 때 오른쪽, 감소할 때 왼쪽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간 게 공급이 증가한 거고요. 왼쪽으로 갔을 때가 공급이 감소한 거다. 아, 여기 마지막에 그리고 여기에 공급 변동 요인은 그래서 공급자의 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같은 가격, 예를 들어서 뭐 천 원일 때 원래 열 개 정도가 거래가 됐다면 공급이 증가하면 지금 같은 가격일 때 열다섯 개가 되고 공급이 줄어들었을 때 다섯 개가 되는 게 그래프상에서 보이죠? 이렇게 되면은 공급이 증가한 게 맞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또 정리를 해보면 그래서 공급 증가는 공급의 변동, 변동이죠. 공급 곡선의 이동이다. 그러니까 곡선 자체가 이동한다는 얘기입니다. 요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진도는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오늘 배운 게 좀 어려운 내용이죠. 그래서 잘 한번 공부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수업은 시장 가격에서 이제 변동 요인, 즉 수요와 공급의 변동 요인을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수요와 공급의 변동 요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으니까 요거 어려운 내용 잘 공부해서 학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